안녕하세요. 쿠킹앤아트입니다. 오늘은 휴지로 카네이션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휴지 3장을 뜯어서 부채 접듯이 접어줄게요. 가운데는 식빵끈으로 묶어줍니다. 양쪽 끝 부분은 가위로 동그랗게 오려줍니다. 휴지를 한 장씩 벌려주면 간단히 꽃 모양이 되네요. 여기에 철사를 빨대에 꽂아주면 됩니다. 아이들도 함께 만들어 보았어요. 이번에는 칼라를 입혀서 카네이션으로 만들어 볼게요. 수채화 물감으로 자유롭게 칠해줍니다. 물감이 다 마른 뒤에 똑같이 접어줄게요. 이번에는 고무줄을 사용해 보았어요. 끝부분을 뾰족하게 잘라줍니다. 이번에는 양쪽 끝부분을 동그랗게 오려줄게요. 이번에는 빨간색 한지를 작게 4장으로 잘라서 만들어 보았어요. 빨대를 철사에 꽂아줍니다. 녹색 마스킹 테이프로 돌돌 말아줄게요. 테이프를 나뭇잎 모양으로 오려서 붙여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쉽고 간편한 휴지 카네이션 만들기 완성입니다.